송하겠습니다. 자, 손허리.
엄마 들어왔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송 알아요? 같이 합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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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님 말씀. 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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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쉰다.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오, 우리 어린이가 슬퍼요? 하윤아 괜찮아. 반짝반짝. 옳지. 오, 엄마 있어. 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멋진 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눠볼까요? 유치부 친구들, 유치부를 부르면
네, 네, 목사님.
좋아요. 자, 우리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눠볼까요? 네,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하기 바랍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샬롬! 샬롬 해요 지금? 샬롬! 그래요. 와, 오늘 예배에 나온 친구들 대단하다. 엄마 아빠가 와서 같이 왔죠? 그래도 너무 잘했어요. 주위에 한번 보세요. 어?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갔지? 오. 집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윤이가 질문했어. 어떻게 집에서 예배하지? 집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면서 예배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친구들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오늘은 항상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깨어 있으라고? 깨어 있어. 깨어 있다. 깨어 있는 게 뭘까?
잠깐만요.
어? 하민아, 뭘까? 잠자지?
않는 거.
그렇지. <laughs> 오, 대단한데. 깨어 있는 건 뭐야?
잠자지
잠자지 않는 게 깨어 있는 거야. 맞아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러면 잠자지 말라고 하신 걸까? 어때요, 우리 친구들? 하민아, 자지 마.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 아니지. 그러면 이 말에는 더 깊은 뜻이 있는 거야. 깨어 있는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깨어 있으라는 거. 예수님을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는 것. 다 같이 따라해보자. 예수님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것. 준비하는 것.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가기 전에 뭐해 우리 친구들? 준비하죠. 가방도 싸고 세수도 하고 치카도 하고 준비하죠. 옷도 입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으래요. 어떻게 준비하는 걸까? 예수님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는데 봅시다. 오늘의 말씀 목사님 읽어줄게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그 날과 그 때가 언제일까? 우리가 깨어있는다는 알았는데.
언니가 아니고 엄마야.
그래. 그랬어. 그날과 그때는 있지? 예수님이 다시 이 세상에 오시는 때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가셨는데 다시 오시는 그날과 그때. 네, 그래요. 자, 말씀 들어봅시다. 자, 말씀 손님이 준비됐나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합시다. 자, 준비! 준비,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한 번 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자, 말씀 봅시다. 오늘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말씀 네 번째 시간인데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온 동네가 들썩들썩. 마을에 깊은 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금방 음악 들어봤어요? 딴딴따단 딴딴따다. 뭐 할 때 이 음악이 나와? 무대에서 춤출 때 이 음악이 나와? 그랬구나.
공주님 됐는데.
오, 선우가 공주님 됐을 때 이 음악 나왔어요?
네.
또 딴 때 어느 때 들어봤을까? 이 음악. 딴딴따단 딴딴따단 안 들어봤구나. 우리 엄마 아빠가 옛날에 결혼할 때 이 음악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어요? 엄마 아빠 결혼식 사진 본 적 있어요? 그럴 때 엄마 아빠 결혼할 때 딴딴따단 딴딴따단 하고 있어요. 왜 그랬냐면 밤에 이 마을에 결혼식이 시작된대요. 신부가 10명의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이따가 신랑이 올 때 신랑을 맞이해 줄래? 그랬더니 10명의 친구들이 응, 좋아, 그럴게. 10명의 여인들은 신랑을 맞을 준비를 했어요. 헉, 깜깜한 밤? 있지? 이스라엘은 옛날에 이렇게 저녁에 밤에 결혼식을 시작했나 봐. 저녁이 모든 것의 시작이라고 생각했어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10명의 여인들은, 여기 우리 친구들 여기 보여요? 이렇게 긴 막대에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거? 이게 등불이에요. 10명의 여인들은 등불을 준비했어요. 근데 그 중에 몇 명? 하민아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오, 벌써 다 셌어. 똑똑한 우리 하민이. 5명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과 그릇에 기름을 준비했어요. 뭘 준비했다고요?
기름.
기름을 준비했어요. 슬기로운 여인들은 등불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준비했어요. 하지만 5명의 다른 여인들은 등불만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10명의 여인들은 이제 신랑을 기다려요.
아빠 가방도 있어.
근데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를 않아요.
아빠 가방도 있는데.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
5시간, 6시간. 시간이 점점 지나서 밤이 되고, 어머, 깊어졌는데, 밤이 깊어졌는데도 신랑이 오지를 않아요. 신랑을 기다리던 10명의 여인들은 어떻게 해요? 졸다가 깜빡?
10명 아닌데.
10명 아니야?
11명.
잠이 들었어요. 11명 같아요?
네, 한 명, 두 명.
그럼 이래, 일로, 이래, 목사님이랑 같이 세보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몇 명인데?
열.
11명 같아? 10명의 처녀들이에요. 어떻게 해요, 지금 다? 꼬박, 꼬박. 그래, 신랑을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대요. 헉, 얼마나 잤을까? 저기 신랑이 온다! 10명의 여인들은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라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미리 준비해 두었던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러 나갔어요.
그런데 이 10명의 여인들이 신랑이 오지 않아서 오랫동안 신랑을 기다리는 바람에 어떻게 됐어? 등불이 그만 꺼져가고 있었어요. 꺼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5명의 여인들은 슬기롭게 뭘 준비했어?
기름.
기름을 준비했어. 그래서 횃불에다가